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네, 그냥 나쁘지 않아요.
네. 야, 넌 진짜 되게, 되게, 되게 자족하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 그냥 똑같은 거에도 아, 좀, 음, 좀 그래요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할만해가지고.
그래? 깨끗하네. 표정 좋은데?
아, 네, 네.
음,
그냥, 네.
표정이 좋아. 지금 몇 시야, 거기?
지금 여덟 시 반이요.
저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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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제, 이제 운동하고 온 거야?
아까 다섯 시에 운동하고, 끝나, 한 일곱 시쯤 넘어서 끝나고, 샤워하고 밥 먹고 온 거. 네.
아, 근데 막상 가서 가보니까 그 한국에서 육 개월을 더 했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아?
네. 아니요. 그냥 여기 빨리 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어떤 부분이?
그냥 뭐 언어적인 부분은 친구들도 막 계속 말 걸어주고, 잘 챙겨주고 해가지고, 언어적인 부분은 뭐 큰 문제는 그냥 저절로 늘 것 같기도 하고, 운동도 이제 오자마자 운동을 잘 못했는데, 이번에 이제 정상적으로 하니까 한 달만 진짜 하면 확 올라올 것 같아요. 애들이, 애들이 워낙 열심히 해가지고 저도 같이 열심히 하게 되고 하면서.
와, 저 듣던 중 되게 반가운 소리다. 장민준이 몸이 올라올 것 같다는 얘기 내가 처음 들어보는 거야.
<laughs>
<laughs> 네가 몸 올라올 것 같다는 얘기는 내가 진짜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 진짜?
네,
객관적으로, 아, 아직 좀, 아, 아직 좀 열심히 해야죠. 약간 다 항상 이랬는데.
네, 네.
되게 알렉스 선생님이 막, 어, 되게 흥분해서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 정도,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아, 아니, 그- 그런 건 아닌데 나는 그냥 우리 솔직히 생각해봐. 이번 학기에 레디 셔츠일 수도 있다라는 걸 감안하고 그래도 그냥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열심히 해야지라고 해서 갔는데 연습 경기에 그렇게 뭐, 뭐 어시스트도 하고 어? 그 감독한테 노골적으로 그, 그 감독 되게 보수적인 감독인 거 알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뻥카 안 치고 굉장히 그러니까 바람 허- 허파에 바람 늘어가는지 얘기 안 하고 그냥 팩트 기반으로 하는 되게 신중하신 분인데 어 그런 얘기 했다는 것들이 나한테도 되게 뭐랄까 와 민준이가 이제 조금 조금씩 너의 자리를 잡아가겠구나.
네,
그러니까 근데 조금 조금씩이 아니라 지금 처음이야. 아예 처음. 자, 그 맥락 좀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지금 들은 얘기니까 너한테 너희 너, 너 좀 듣고 싶어. 그러니까 지금 연습 경기를 뛰었던 거야?
네. 저, 어, 저번 주 토요일 날 그 프리시즌 경기를 뛰었는데, 프리시즌 경기여서 그런지, 그냥, 아, 저희가 삼십 분씩 삼 쿼터를 뛰었어요.
이제 일, 이 쿼터는 이제 선발 애들이랑 다 뛰고 이제 삼 쿼터는 이제 신입생 애들이 다 들어갔는데 그냥 뭐 처음에 들어간 애도 있고 뭐 중간에 들어간 애도 있는데 저랑 한 친구가 한 제 마지막에 들어왔어요. 저희가 두 명이. 근데 제가 한 십오 분 뛰었나? 십오 분 뛰었는데 그냥 되게 한국이랑 한국 축구랑 다르게 막 템포도 빠르고 애들 다 엄청 다 진짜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저도 원래 저도 열심히 하는 편은 아닌데 몸 날리고 막 <laughs> 몸 날리고 막 막 십오 분 뛰었는데도 진짜 막 토할 정도로 막 쥐날 정도로 막 그러고 그러면서 그냥 그냥 잘한다는 것보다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보여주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음, 경기했는데 그렇게 됐어요.
와, 야, 너 이렇게 멋있는 말만 할래? 아!
<laughs>
아, 나 뿌듯했어. 아.
네,
그러니까 난, 나는 네가 평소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니, 이런 얘기 하지 하는데, 어, 이렇게 자신감과 팩트를 기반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다. 와, 선생님이, 어, 감격스럽다, 진짜. 어떤 부분이냐면, 난 부모는 아니잖아, 사실. 부모님은 또 어떨까 싶기도 하지만, 우리는 민준이가 정말 안 되는 모든 과정들을 봤잖아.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안 되고. 아, 그게 좀 약간 백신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어. 우리가 지금 다른 친구들도 보는데 다 열심히 해. 진짜 다 열심히 해. 진짜 다 열심히 해. 자기가 할 수, 나는 알잖아. 친구들을 어- 봤으니까. 근데 다 자기가 할 수 있는 열심히 있는데 그래도 절대량과 객관적으로 싹 비교해 보면은 그 간절함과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적극적으로 수용하려는 그 깊이가 되게 달라, 민준이는. 선생님은 그 이유가 결핍이라고 생각해. 네가 결핍을 경험을 해봤어. 진짜 배고파갖고, 진짜 간절히 원해갖고.
네,
네? 근데 이게 안 줄 것 같으니까, 어? 안 줄 것 같으면, 아, 나 저거 원하는 건데 라는 마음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한 번에 주면 내가 이걸 원했나, 안 원했나, 필요했나, 이런 생각도 해볼 겨를도 없었을 텐데, 줄 듯하고 안 주잖아.
네,
어? 줄 듯하고 안 되고, 그러니까, 아, 이게 민준이한테 좀 약간 백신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어, 얼마나 감사하냐.
네, 음, 네,
이게 적응하기가 힘들어서, 우리 그때 코치들하고 얘기하고 했을 때 다 적응에 실패한 거잖아.
네,
근데 네가 그나마 영어 계속했고, 가기 전까지, 예? 전주까지 계속 영어하고, 할 수 있는 거 하고. 그러니까 그거야, 민준아. 네가 제일 강한 거는 네가 그냥 오늘 할 수 있는 거 그냥 열심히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마음이 동하지 않고 환경이 널 누르고 마음이 누르고 하는데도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이제 환경이 어떻게 보면 네가 제일 어, 잘할 수 있는 거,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 어떻게 잘하는지 아는 거, 그런 거 열심히 하는 거니까 어, 참 되게 많이 기대가 되고 그리고 나는 공부도 사실 미리 아 이게 어려울 것 같으니까 내가 조금 열심히 미리 해야지라고 생각했던 <laughs> 한 명도 없었어.
네, 네.
어. 근데 너는 지금 그게 어려울 걸 미리 예상을 하고
네.
뭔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닥치, 그러니까 막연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아, 막 이렇게 이거 이렇게 막 불안함이 여기 있는데 그냥 이걸 직면하기 전까지, 그러니까 내 내일로 뻑 터지기 전까지는 그냥 약간 미뤄둘 수 있는 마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이거 딱 보니까 어려울 것 같으니까 미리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준비할 수 있는 게 뭐지? 이 마음이 이미 그러니까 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혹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장민준보다 이걸 극복하려는 장민준이 훨씬 더 되어야 되는 장민준에 가깝게 다가가는 거야. 그래도 어, 조금 생각보다 어, 괜찮은 게 뭐야? 아, 생각은 좀, 아, 좀 내가 그럴 수 있을까? 이럴- 이럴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 생각보다 네가 잘하고 있다거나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쉬운데요? 하는 부분들이
음, 운동이나 운동할 때 되게 애들이 다 볼도 엄청 잘 차고 축구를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그 선발이랑 후, 후보랑 이 갭 차이, 실력 갭 차이가 너무 좀 있어가지고 좀 되게 의아했고 애들도 몇 명은 되게 잘하는데 또 몇 명은 엄청 못하고 그냥 제가 어느 정도 몸이랑 폼 좀 끌어올리면 자리는 잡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생각보다 넘사벽은 아니겠다 이런 생각.
네. 그냥 근데 여기서도 또 많은 걸 좀 배울 것 같아요. 근데 애들 다 전술적이 막 조직적이어가지고 저도 엄청 많이 늘 것 같아요. 제 느낌으로. 배울 것도 많고. 또 언어적인 부분에도 네.
그러니까 멘트 말해봐.
언어적 언어적인 부분도 애들 다 그냥 제가 좀 서툴어도 막 웃어주고 그냥 다시 말해보라고 하고 막 그러면서 되게 네, 잘 되고 있어요.
언어 실수 많이 하세요. 실수를 많이 해야 돼.
좀 머뭇머뭇거릴 때도 있는데 하고 있어요.